안녕하세요. 프레스파뇰입니다. 이번에 알려드릴 동사는 바로 저번 시간에 이어 ir 동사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저번 시간에 배웠던 동사들 같은 경우는 마지막에 있는 r만 떼버리고 s, s, t, sont, c, s 였죠. 하지만 이번에 배울 동사들 같은 경우는 형태가 조금 달라요. 바로 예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Partir, 떠나다. Je pars, je pars. Tu pars, tu pars. Il part, elle part. On part. Nous partons, nous partons. Vous partez, vous partez. Ils partent, elles partent. 그래서 partir 동사를 한번 예를 들어봤는데요. 그래서 오늘 배울 동사들의 특징은 바로 삼, 이 형태예요. 무슨 말이냐? 단수에서는 제일 마지막에 있는 글자 세 개를 떼줍니다. 그리고 복수에서는 두 개를 떼줘요. 그러면은 단수 같은 경우는 par까지가 남죠. P, A, R까지만 남습니다. 그 상태에서 S, S, T를 붙여주는 거죠. 발음 차이는 없어요. 전부 part입니다. 복수에서는 제가 조금 전에 총 두 개를 뗀다고 했죠. 그럼 남는 게 P, A, R, T, 그래서 part까지 남아요. 이 상태에서 on, e, e를 넣습니다. 그러면 발음이 partons, partez, part가 되겠죠. 그래서 예제를 더 들어볼게요. Je dors beaucoup. 저는 많이 자요. Nous dormons trop. 우리는 너무 많이 자요. Je me sens très bien. 저는 아주 좋아요. Nous nous sentons très bien. 우리는 아주 좋아요. À quoi ça sert? 저거 어디에 쓰여? Ils servent des clients. 그들은 손님을 맞아요. On sort ce soir? 오늘 우리 나갈까? Ils ne sortent jamais. 그들은 절대 안 나가요. Je ne mens jamais. 저는 거짓말을 절대 안 해요. Vous mentez tout le temps. 당신은 항상 거짓말해요. 됐나요? 그리고 이번에는 ir 동사인데 r처럼 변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ir 동사인데 r 동사처럼 마지막에 있는 e, r를 떼버리고 e, e, s, e, on, e, e, n, t 이런 식으로 끝난다는 말이에요. 예를 들면 ouvrir 동사가 있는데요. 제가 한번 변화를 시켜볼게요. J'ouvre, tu ouvres, il ouvre, nous ouvrons, vous ouvrez, Ils ouvrent. 됐나요? 그래서 여기에 해당하는 동사들은 보통 frir, vrir에 해당하는 동사들이에요. 예를 들면 offrir, 선물하다, 제공하다, découvrir, 발견하다, 탐험하다, souffrir, 고통받다, couvrir, 덮다. 이런 동사들이 여기에 해당돼요. 그리고 예외도 하나 있어요. 이거는 바로 ir 동사는 아닌데요. ir처럼 변하는 동사들이에요. 바로 vivre와 suivre라는 동사가 있어요. vivre는 살다라는 뜻이고요. suivre는 쫓아가다, 따라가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동사들 같은 경우도 단수에서는 세 개를 떼고 복수에서는 두 개를 떼요. 바로 제가 변화를 해볼게요. Je vis, tu vis, il vit. Nous vivons, vous vivez, ils vivent. Je suis, tu suis, il suit. Nous suivons, vous suivez, ils suivent. 됐나요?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오늘 배운 동사 ir 같은 경우는 단수에서 세 개를 떼고 복수에서 두 개를 떼서 마지막에 S S 때 on, e, 를 붙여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아까 전에 봤듯이 vrir나 frir로 끝나는 동사들 같은 경우는 er 동사처럼 변화를 시켜줘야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suivre랑 vivre 같은 경우는 아까 우리 처음에 배웠던 그런 동사처럼 변화를 시켜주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만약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À la prochaine!